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 잠깐 안내해드리고 본격적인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열한 번째 수업 진행했던 부분은 저희가 이제 법정지상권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어요. 저희가 이제 경매에 있어서 법정지상권이 문제되는 경우가 있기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야 된다, 몰라도 된다?
몰라도 된다.
네, 필요가 없다. 왜 필요가 없다? 우리가 그거를 알려고 하면 사실 현장에 가서 토지와 건물이 같은 사람이었다가 저당권에 의해서 또는 강제 경매에 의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현장에 가서 우리가 파악할 수가 없다. 그거는 사실 소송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소송 결과를 미리 예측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다. 우리는 단지 이게 몇 회 이상 유찰, 우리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대만 있는지만 판단하고 입찰해서 수익 보면 된다.
들어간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는 지분과 마찬가지로 법정지상권에 우리가 건물 부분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건물 부분을 안 한다. 토지만, 토지가, 토지가 법정지상권에 문제가 됐을 때 그 부분에 우리가 입찰을 해서 우리가 사십 퍼센트 때나, 때나 오십 퍼센트 이하 때, 때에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아서 그거를 가지고 건물 소유자한테 판다. 근데 건물 소유자가 처음에는 잘 안 사준다. 자기가 받은 가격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공동입찰이나 이런 걸 통해서 계속적으로 사게끔 푸시를 해야 되는 물건이다. 수익률이 좋은 반면에 혼자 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게 법정지상권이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법정지상권이란 아까 동일인에게 속하였다가 각자 소유, 소유권이 달라지는데 우리가 저당권에 의해서 그 저당권이나 근저당에 의한 거는 우리가 법정지상권 문제가 생가, 생기는 거고, 매매 기타 다른 사유, 강제경매에 의한 거는 관습법상 지상권인데, 그 법정지상권이 이제 삼백육십육 조에 의해서 문제가 되는 거는 저당권에 의한 거고, 관습법은 임의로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특약으로 그 규제할 수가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강행 규정이란 거는 우리가 특약이나 이런 거로 효력을 얻게 배제를 못하는 특약, 특약으로 배제를 못하는 거를 말하고, 관습법상에 의한 그 법정지상권은 이런 특약으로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관습, 관습법에 의한 지상권에 특약이 있는지 여부는 확인해 보면 좋습니다. 다만 처음에도 시작했듯이 우리가 우리가 입찰, 경매에 있어서 입찰하는 데 있어서는 법정지상권 여부가 우리한테는 중요한 요소다 아니다? 네, 중요한 요소가 결코 아니다. 우리가 이거를 확인해가지고 알아낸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 현장에서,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제가 이제 그 전에 수학, 수학 선생님이면서 삼십 번 문제를 선생님이 푼다 못 푼다? 뭐 감히 얘기하는데 좀 못 푼다. 왜 못 푸냐면 이게 상상력이 안 돼서 못 풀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푼다? 답을 보고 푼다. 이 사람들도 법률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푼다? 답을 소송 결과 나와 있는 걸 가지고 푸는 거예요. 근데 학생들은 풀어, 이런 거를. 기가 막혀. 그래서 나는 그건 정말 위대한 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게 이 결과가 아닌 나와 있지 않은 거를 가지고 예측해서 가는 건 아니기에 우리는 반드시 법정지상권이 문제가 되는 거를 미리 뭐 우리가 예측해갖고 있다 없다 이런 거를 판단할 그런 실력도 안 되고, 그거를 판단하는 거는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리한 소송 결과에 의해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판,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립요건은 사실 시험 볼 때는 굉장히 우리를 괴롭혔던 문제의 부분이기도 해요. 이게 어떤 거는 법정지상권 성립한다고 그랬다가 안 한다고 그랬다가, 근데 우리는 이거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예, 필요 없다.
알고 있어야 된다.
알고는 있어야죠, 당연히. 알고는 있어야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아예 쉽게 법정지상권 여지가 없는 물건, 예를 들어서 농지였다가, 농지였, 농지는 사실은 나, 농지나 나대지에서는 건축물이 없는 상태에서 저당권을 끌어들여와서 뭐 이렇게 됐을 때는 아예 법정지상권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쉬우면 또 두 번, 세 번 이렇게 유찰도 잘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할 때 경매 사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찾아내지는지는 다 말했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저는 많이 나오는데 우리 저한테 수업을 들은 분들은 같이 할 때는 보이는데 왜 안 보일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찾는 게 숙련도가 떨어지니까. 근데 경매를 공부하다 보면 이론 공부도 중요하지만 유료 경매 사이트에 얼마나 많이 접속해서 얼마나 많이 찾아보는가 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수업 중에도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사이트 보면서 법정지상 입찰 요령 한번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건물과 토지 뭐 지분이 나온다 해도 뭐 건물 지분만 나온 경우는 절대 들어가지면 안 되시고요. 토지가 있어야 돼요. 토지를 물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성립 여부는 우리는 따질 수가 없다. 따질 수가 없다. 우리가 수험적으로 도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질 수가 없다. 그리고 최저 경매 가격 대비 감정 가격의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 밑으로 떨어지면 더 좋고, 그 떨어진 거에 맞춰가지고 법정지상권에 입찰을 들어가는데, 입찰을 들어갈 때 다른 사람들이 법정지상권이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왜 법정지상권이 어렵다 생각할까요? 이걸 다 따져가지고 확인이 다 돼야 입찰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렇지가 않다. 법정지상권은 알 수가 없다. 이게 소송으로 안 가는 가장 큰 방법, 좋은 방법은 법정지상권 부분도 그 전에 설명을 드렸던 어, 지분과 마찬가지로 이거를 사줄 만한 건물이, 건물이 탄탄하고 바, 방금 지은 건물은 토지 사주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낙찰 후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하게 되면 어, 성립하면 우리가 뭘 달라고 할 수가 있죠? 지료 청구할 수가 있어요. 지료 청구도 괜찮다. 지료를 계속적으로 달라고 하고 일 년에 해마다 오 퍼센트 이상 올리게 되고요. 이 년 동안 지료 안 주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철거 청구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이 년 동안 지료 안 좋은 그 사실이 있으면 우리가 그거를 가지고 그 소송에 가면 백 퍼센트 이거 형성권이니까 그 이거, 이거를 가지고 소송에 승리함으로 해서 우리가 그 건물까지도 그냥 헐값에 먹을 수가 있다. 근데 법정지상권이 있는 물건에 입찰할 때는 조심하실 것이 최소한 이 년 이상의 시간적 여유를 두고 하셔야 된다. 이게 하루아침에 안 끝나는 거고 그래서 수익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지상 건물에 건물 소유, 그러니까 낙, 낙찰 후 대, 대처요기니까 토지를 건물 소유자에게 매도하거나 건물을 매수하는 것도 방법인데 뭐 매수할 돈이 그럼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일 번에 좀 더 집중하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분들이 지료를 내는 경우도 있지만 지료를 안 내는 경우도 있으니 지료를 안 낼 경우는 또 몇 년의 시간이 지나, 지나야만 소송이 또 되잖아요. 그럴, 그런 거에 대비하셔서 좀 길, 긴 텀으로 가셔야 된다. 그리고 그 법정지상권은 혼자 들어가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다. 그래서 공동투자 물건으로 첫 번째가 법정지상권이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건물만 경매가 낙찰되면 사실 건물에 지료가 많이 나오는 건물을 낙찰받았다 해도 뭐 우리가 해가지고 그 계속 토지 지분을 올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토지하고 이거하고 딸리게 되면 그 임차인들도 우리한테 월세를 주면서 불안해할 거란 말이에요. 토지 주인이 계속 뭐 틀리더라, 이거 법정지상권 문제 있더라, 아니면 경매로 어? 건물만 낙찰받았다는 문제다. 이렇게 되면 임차료도 원활하게 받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건물만 있는 경우는 아, 입찰하지 않으시도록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설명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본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